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50장부터 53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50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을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에 관해 듣지도 못하고 죽어가는 불쌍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구원의 부르심을 받지도 못하고 죽은 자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이런 점에서 하나님에 관한 말씀과 구원의 소식을 듣는다는 것 그 자체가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듣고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런 이들은 완악한 자라고 할 것이며 그들에겐 경고와 멸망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50장 말씀을 읽음으로 유대 민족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된 까닭이 하나님께서 가혹하게 버리셨기 때문이 아니라 백성들의 죄악 때문임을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의 종인 메시아의 사역을 통해 그들을 말씀으로 위로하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뜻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게 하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보여주십니다. 동시에 유대인들의 불순종에 따른 결과를 지적하면서 여호와만을 의지하고 회개하도록 권면하십니다. 51장은 마치 빛이 없는 암흑 속에서나 고난의 구렁텅이에서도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을 위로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바벨론의 암담한 포로 생활에 처한 백성들을 위로하는 메시지이며 나아가 모든 시대에 고난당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만이 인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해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오직 주님과 함께 하심을 고백할 때입니다. 주님은 언제나 의를 쫓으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십니다. 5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인생들을 사랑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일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자 그들에게 하나님의 존재와 인간의 처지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소식을 알리시기 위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 말씀을 전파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자들은 말씀의 보따리를 들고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그 소식을 전했으며 그렇게 우리에게도 전해졌고 오늘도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53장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 장은 이사야서 가운데의 가장 뛰어난 예언의 내용이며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인 구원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죽으실 메시아를 예언하는 말씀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의 고난받는 생을 묘사하고 있으며 그 내용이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정확하여 보는 이마다 감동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 당할 죽음의 소식을 보게 되는데 동시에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인간의 완악한 죄도 보게 하십니다. 이제 다 함께 50장부터 53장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50장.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윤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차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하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붉은 베로 덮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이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제51장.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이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떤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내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제52장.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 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제53장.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만남을 예비하시고 만남을 통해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좋은 교회와 목회자를 만나는 복과 함께 어릴 때부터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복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좋은 선생님과의 만남을 통해 자녀가 학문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인격이 성숙되게 하시고 미래를 보는 안목이 넓어지게 하옵소서. 선생님과 인간적, 영적 교감을 나누는 기쁨이 있게 하시고 자녀를 위해 진심으로 응원하며 기도할 수 있는 선생님을 만나는 복을 주옵소서. 인생 여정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시험과 결정의 순간에 선생님으로부터 올바른 선택과 판단을 위한 도움을 받게 하시고 사명감과 사랑이 많은 선생님을 만나 자녀의 정서가 풍성하며 학교에서의 교우관계와 사람을 만나는 일에 있어서도 선생님의 도움으로 원만하고 순조로운 은혜를 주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자녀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인생 계획을 선생님의 지도 중에 깨닫는 복을 주옵소서. 자녀의 인격을 성숙시키고 학문과 지식을 쌓아가는 일에 하나님께서 선생님들을 때에 맞게 세우셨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자녀는 선생님을 존경하고 신뢰하며 선생님은 자녀를 존중하며 사랑으로 교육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부모된 제가 먼저 선생님을 신의와 존경함으로 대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자녀가 영유아 시절부터 교회 학교에서 좋은 영적 스승과 만나는 복을 주옵소서. 자녀가 평생 믿고 따르는 영적 스승을 교회 학교에서 만나게 하시고 자녀도 바른 스승으로 자라가는 복을 주옵소서. 자녀의 인생에 좋은 선생님을 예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세주와 스승으로 우리를 만나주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